자, 오늘은 그 뭐지, 그 신생아들은 못 깨는 타워를 해볼 건데, 그 제가 방금 전에 채팅 쳤던 분들 있잖아요. 제가 그분들이랑 편을 먹었었거든요. 아까 그 뭐로 편 먹었냐면, 아까 막 24살? 24살? 24살이 <laughs> 뭐 정신 연령은 7살이겠죠. 어쨌든 그딴 사람이 트롤을 해놓고서는 안 해갖고 저 보고 저분이 화나셔갖고 막 싸우다가 저희까지 편먹어서 막 싸우고 해줬습니다. 그래서 그냥 짜증나서 다른 타워 갔고요. 신생아들은 못 깨는 타워입니다. 반모도 하기로 했습니다. 어디? 여기다. 응응, 오케이. 아, 이게 제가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긴 한데 제가 계속 즐겨찾기에 박혀둬서 묵혀둬서 못했거든요. 어허. 어쨌든 이분들이랑 편먹고 했습니다. 초록, 다른 한 분의 반모하신 분은 나가셨네요. 오, 3년을 했다네요. 트롤이 없겠지? 12년? 아니 근데 왜 이분은 반말을 하시는지. 보라색 이분 수신이 돼 있는 사람. 뭐야? 아니 레알, 아니 레알, 아니 레알 누구 누구 떨어진다. 아야야야. 안녕하세요, 구름입니다. 아, 이분도 유튜브 하시나 보네요. 저도 유튜브 찍는다고 해놓고는 이제 찍습니다. 가자, 가자. 고고키. 이분 이름이 고고키 것 같은데. 당연히 아까 전에 그 트롤 있잖아요. 제가 24살 정신연령 7살이라고 한 그 사람은 계속 빡빡 우기더라고요. 그래서 깔 것도 없어가지고 요 이분한테 그 뭐지 오타난다고 그걸로 깠어요. 진짜 너무 웃기죠? 지적할 게 없어서 그걸로 지적하네. 아니 당연히 이렇게 가로로 돼 있으면은 이렇게 쳐야 되는데, 어머? 당연히 이렇게 쳐야 하는데, 응, 응. 어? 타자가 안 쳐진다. 타자가 안 쳐져요. 죄송합니다. 타자가 안 쳐져요. 타자, 타, 아! 전원 꺼야 돼. 제가 다시 켰는데 이분이 나가셨네요. 그래서 온라인이긴 한데 일단 들어오라고 지금 문자를 주진 못했는데 일단 아니 문자를 못해요. 그거 뭐냐 로블에서 메시지가 안 보여져요. 아니 그래서 사람이 계시는데도 진짜 못했다니깐요. 나 타자가 안 찾았어 이렇게 해도 이분이 안 들어오셔서, 아 진짜. 아, 이분 온라인에서도 가셨어요. 아 아니 이거 보고 계시면 제가 아까 그 다 알려드렸으니까 이거 보고 계시면은 저 타자가 안 쳐진 거니까 오해 마시고 제발 저 전화 껐다 킨 거니까 제발 오해 말아주세요. 저 진짜 진짜예요. 저 타자 진짜 안 쳐져요. 안 쳐졌어요. 죄송합니다.